김치 그리고 콩국수. 김치 김치. 그리고 콩국수. 채영. 콩국었는데 냉면으로 아쉬움 달랬대요. 오늘 김진이가 오늘 콩국수 먹기 진짜 맛있었어요. 계속 같이 가자고 그. 아니야, 맨날 콩국수 먹는 요 진짜 국물이 크리미해서. 아, 진짜. 저번에 희진이 거를 한입 먹어봤거든요? 근데 이게 무슨 맛이지? 약간 이 무슨 밍밍하죠. 아 설탕을 아, 엄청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. 아니야! 소금파! 야! 소금파! 자, 또나왔 소금파. 근데 나는 소금 넣고 설탕 넣어야지. 아, 아진